아무리 지멋대로 사는 남자라도요, 연애를 시작하기 전에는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게 돼 있어요. 근데 벌써 관계가 삐그덕댄다? 벌써 연락 문제로 속을 썩인다? 그 남자 여러분 안 좋아하는 거라니까요. 안녕하세요, 데이라잇입니다. 요 며칠간 제가 과거에 올렸던 영상들에 이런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어요. 핫도그에서 넘어왔어요. 핫도그 보고 왔어요. 현서님 추천받고 왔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뭐지? 라고 했는데 나중에 알아보니까 핫도그 스튜디오라는 되게 유명한 리뷰 채널이 있는데 거기서 최근에 유튜버는 어떤 유튜브를 볼까? 이런 주제로 영상을 만드셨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출연하신 심장의 박현서라는 크리에이터 분께서 본인이 꾸준히 보고 있는 여러 채널들을 소개하시면서 제 채널을 언급해 주셨더라고요.
몽장. 진짜 너무 귀여워요. 너무너무.
어,
너무 귀엽고 그리고 이제 <laughs> 데이라잇 쇼라고 네, 이제 그 핫도그의 팩트체크 같은 버전의 남자 심리 알려주는 채널인데 여기도 되게 잘 만들어.
데이라이쇼? 어, 왜 보시는 거예요?
가끔 제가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제 옆에 앉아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때 좀 기분이 묘하거든요. 근데 다른 유튜버분이 제 영상을 보신다고 말씀하시는 건 또 처음 있는 일이어서 되게 신기했습니다. 제가 유튜브가 본업이 아니다 보니까 영상을 다른 전업 유튜버분들만큼 자주 못 올리고 또 다른 크리에이터분들과의 교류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뭐 가끔 다른 채널들에서 게스트로 좀 나와달라 이런 메일이 오기는 하는데 제가 본업 때문에 얼굴 공개를 못하니까 못 나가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른 유능한 유튜버께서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고 언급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서님 채널도 놀러가 봤는데 일단 재능이 되게 많으시고 이분이 또 다이어트에 진심이시더라고요. 저랑 같은 급진급바 스타일. 그래서 여러분도 현서님 채널 놀러가셔서 재미와 다이어트 꿀팁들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로 들어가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쓰레기만 꼬이는 여자들이 공통적으로 지니고 있는 성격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 성격이 대체 뭐냐? 바로 상대에게 계속 기회를 주는 우유부단한 성격입니다. 이 성격이 왜 문제가 될까요? 간단합니다. 포기해야 될 타이밍에 포기를 못하니까 상대에게 이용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몸만 탐하는 남자, 자기를 어장관리하는 남자, 자기에게 물질적인 이득을 보려는 쓰레기 같은 남자들만 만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가장 주된 문제는 여자랑 잘해볼 마음도 없으면서 여자를 이용해 먹는 남자들한테 있습니다. 근데 분명한 건 여자도 문제가 있어요. 남자들 중에서도 그런 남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여자한테 꽂혀서 막 선물 사주고 비싼 레스토랑 데려가고 온갖 헌신을 다하고 나서 여자가 자기랑 안 사귀면 여자를 어장관리녀 취급하는 남자들이요. 물론 여자가 그 남자를 이용했다면 여자의 잘못이 더 크겠죠. 근데 그렇다고 남자는 거기서 다 잘한 거예요? 아니죠. 딱 봐서 여자가 관심이 없어 보이면 멈출 줄 알아야죠. 자기가 혼자 신나서 사달라고 하지도 않은 선물 사주고 데려가달라고 하지도 않은 비싼 레스토랑에 데려가고 강요하지도 않은 헌신을 다 해놓고는 그걸 다 여자 탓으로 돌리면 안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도 남자가 딱 봐서 자기에게 관심이 없는 것 같으면 거기서 포기할 줄 알아야 돼요. 카톡이 매번 느리다거나 남자가 자기 앞에서 딴 여자가 이상형이라고 말한다거나 남자가 자기에 대한 정보를 계속 까먹는다거나 이렇게 수많은 증거들이 이미 나왔는데도 인정을 못하고 행복 회로를 돌리는 거거든요. 그렇게 계속 기회를 주니까 나쁜 남자 입장에서는 뭐 이 여자가 내가 무관심을 계속 티내는데도 내 곁에 머물겠다는데 굳이 쫓아낼 이유는 없겠죠. 그러니까 자기가 심심할 때 부르고 잠자리 하고 싶을 때 연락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잘하는 행동이라는 게 아니라 그걸 알면서도 당해주는 여러분에게도 책임이 있다는 거죠. 아니 데이라잇님, 알면서 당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그게 진심인 줄 알고 마음 줬다가 상처받는 거죠. 자, 여러분, 제가 7년 동안 데이라잇 SHOW를 운영하면서 정말 수천 개의 사연을 접해봤어요. 물론 시간상 답은 못 해드렸지만. 그리고 제가 느낀 게 뭔 줄 아세요? 알면서 당하는 케이스는 1000분의 1이에요. 진짜 카사노바같이 프로페셔널한 나쁜 남자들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여자도 가치가 꽤 높고 사회적 지능도 높은 분인데 남자가 워낙 고차원적인 기술을 쓰다 보니까 여자가 진짜 모르고 당하는 경우가 1000개의 사연 중에 하나 정도 있다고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알면서 당하는 거예요. 그 안다는 게 뭐 남자가 나 너 어장관리하고 있어 이렇게 직접 말을 했다는 게 아니라 여자가 이건 아니다라는 촉을 가지고 있음에도 계속 남자에게 기회를 주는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솔직히 제 영상 중에 남자의 무관심 시그널, 이 키워드로 분류되는 영상들만 다 찾아봐도 바로 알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웃긴 건 그분들은 벌써 그 영상들을 다 보셨어요. 아니 제 영상뿐 아니라 유튜브에서 남자가 관심 없을 때 하는 행동에 대한 모든 영상을 이미 다 섭렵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자기들도 뭔가 느낌이 이상하거든. 그런 영상들을 보고 이젠 그 남자 포기하겠다고 마음을 단단히 먹고 있는데 그 남자가 조금만 달콤한 말이나 행동을 해오면 어떻게 되죠? 그 다짐이 와르르 무너져 버려요. 그리고 남자에게 이용당하는 사이클에 다시 스스로를 밀어넣어요. 여러분 꼭 명심하셔야 돼요. 한 번 아닌 남자는 끝까지 아닙니다. 아직 연애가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이미 핀트가 안 맞는 상황이 여러 번 일어났다는 건 그 남자가 여러분에게 반하지 않았다는 강력한 증거예요. 아무리 지멋대로 사는 남자라도요, 연애를 시작하기 전에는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게 돼 있어요. 근데 벌써 관계가 삐그덕된다? 벌써 연락 문제로 속을 썩인다? 그 남자 여러분 안 좋아하는 거라니까요. 제가 몇 주 전에 제 채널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남겼던 말인데 포기도 능력입니다. 연애 고수들은 남자를 잘 꼬시기만 해서 고수가 아니에요. 아닌 남자는 빨리 포기할 줄 알기 때문에 고수인 거예요. 고수라고 모든 남자에게 사랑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남자의 마음을 쥐고 흔드는 고수가 되고 싶다면 남자를 꼬시는 방법보다 아닌 남자를 방생하는 방법부터 배우세요. 그 나쁜 남자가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젊음을 다 빼앗아가기 전에.